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를 살짝 딱 쪼개볼게요. 미안. 어, 오늘은 좀 네가 좀 봐줘. 자, 목을 땄어요. 자, 이게, 이게 나눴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나눈 게 요쪽에 있는 운동 뉴런과 감각 뉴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연합 뉴런이라고 봤을 때 한번 think 해보자. 외우지 말고 두 가지 용어를 써볼게. 이라면 이 감각 뉴런과 운동 뉴런은 신속이 먼저일까 정확이 먼저일까?
신속.
어우, 이도 봐. 왜 이래? 그렇다면 연합 뉴런은 신속이 먼저일까 정확이 먼저일까?
정확.
오, why? 왜?
머리는 정확해야
반응을 제대로
그래, 답은 나왔잖아. 지금 뭐야? 자극에 대한 반응이잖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지? 사고 판단하는 건 이쪽이니까 조금 더디더라도 정확하게 해야 돼. 실제로 나 이런 경험 있어. 학생한테 뻑키 받은 적 있어. 막 얘하고 장난치다가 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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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쳤는데 말빨이 내가 센 거야. 그러니까 지가 밀리니까 아! 이런 거지. 자기가 해놓고도 당황스러운 거지. 왜냐면 친구들하고 막 하다가 장난치는 버릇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순간 이 연합 뉴런에 이상이 생긴 거야. 뇌를 파야 돼요. 알겠습니까? 연합 뉴런은 정확한 게 먼저야. 빨리 하는 것보단 정확한 게 먼저인데 이 감각 뉴런과 운동 뉴런에 하는 일이 뭐니?
전달.
그래! 보, 아, 여기서 정확히 하자. 전달과 전도라는 말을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했어. 한 뉴런에서 양방향으로 간다는 말을 하나의 어휘로 줄였습니다. 전도라고. 근데 뉴런 사이에서 일방향으로 가는 것을 전달이라고 이름을 붙여줘서 교재에서 보게 되면 흥분의 전도, 흥분의 전달이란 말이 나와. 그러니까 전도는 한 뉴런 내에서고 전달은 뉴런과 뉴런 사이. 그러면 여기서 따지면 여기서는 전달, 전도가 다 일어나는 거긴 맞아. 그러면 감각 뉴런과 연합, 감각 뉴런과 운동 뉴런은 어찌됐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빨리 보내주고 빨리 보내주는 것밖에 의미가 없잖아. 빨리 뇌로 갖다주고 빨리 반응기, 운동기로 보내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지들이 무슨 사고 판단해? 아니 에스씨비가 무슨 생각을 해? command center가 알아서 할걸. 원선생님 여기서 게임하는 사람들 알죠? 스타크래프트 그거. 동남아에서 영어 배워서 그래.
약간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위쪽 이렇게 배, 저기 쪽이라서 그래. 이해해. 음. 쌈마디까. 자, 그래서 신속 정확으로 따졌을 때 연합 뉴런은 정확도가 있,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야. 그렇다면 얘와 얘 뉴런은 조금은 구조가 다르지 않을까? 왜? 이쪽은 정확적인 부분을 신경을 쓸 거고 이쪽은 신속적인 부분. 그래서 나오는 뉴런이 뭐가 있냐면 다섯, 네 번째 바로 마리집이라는 것이 있어요. 의 유무. 이 마리집이라는 것은 뭐냐면 절연체거든. 절연체. 절연체라는 것은 전기를 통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마리집이 있는 뉴, 뉴런과 마리집이 없는 뉴런에서 마리집이 있는 걸 마리집 뉴런, 민마리집 뉴런이라고 많이 쓰는데, 자, 한번 보여, 잠깐 보여주고 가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마리집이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다. 얘가 지금 마리집이에요. 그러면 자극이 여기서 탁 하고 들어왔어. 그러면 얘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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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어떻게 돼? 여기서는 건너뛰어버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떨까? 속도가 전, 그치. 전도 속도가 어떻게 되어진다? 빨라질 거고 얘는 상대적으로 조금 상대속, 상대적으로 속도는 좀 느리겠지. 그러면 생각해보자. 이 두 개랑 요거랑 요거를 묶는다면 어떻게 묶어줘야 돼? 얘가 이거가 되고 얘가 요로 내려가겠죠? 굳이 얘는 빨리 움직이기보다 정확하니까 굳이 마리집을 둘 필요가 없는 거야. 게다가 공간도 좁아. 뇌에서만 하니까 빨리 움직인다기보다 정확하다 보니까 굳이 절연체라고 하는 마리집을 둘 이유가 없고, 뉴런, 감각 뉴런이나 운동 뉴런 어찌됐건 먼저 가는 놈이 자, 빨리 가야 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절연체를 둠으로 인해서 그만큼 전도 속도를 빨라, 빠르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자, 정리해보자. 여기서 보게 되면 뉴런의 구조에서 한쪽으로 받고 주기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방향성이 나와지게 되고 그 방향성에 의해서 종류가 설정이 되어지고 종류의 기능에 따라서 마리집의 유무가 설정이 되는 겁니다. 하나의 스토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Understand가 되셨습니까? 오케이.